여러분 하이루. 우리가 지난번 네 개의 문제를 가지고 선생님이 설명한 것 중 몇 개가 맞는 건지 고르는 걸 했었어. 이제 그거에 대한 정답을 오늘 같이 알아볼 건데, 지난번에 한 선과의 교점이 네 개인 사각형은 존재할 수 없다. 이게 사실 초등학교 수학경시대에 나온 적이 있는 문제더라고. 근데 사실 존재해. 어떤 사각형이냐면 이런 사각형이야. 얘도 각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존재하지. 즉 사각형이야. 근데 이 선을 이렇게 쫙 그어보면 교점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생길 수 있어. 따라서 이런 사각형, 적당한 사각형으로 교점이 네 개인 사각형이 존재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건 틀린 거였어. 그럼 두 번째 건 뭘까? 사각형 이상의 모든 다각형은 무게중심을 가질 수 없다. 무게중심이라는 거의 정의는 평면 도형에서 말 그대로 이 점을 지탱하였을 때 과학적으로 보자면 무게가 지탱이 돼야 돼. 그래서 무게의 중심이다 해서 무게중심이 받쳐진 거고, 결국 그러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얘가 무게중심이 되려면 이 점을 지나는 선들마다 이 마주보는 길이가 같아야 돼. 어디다 그어도 같아야 하는 거지. 이런 도형은 즉 다시 말해서 이 가운데에 이 점이 무게중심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렇다면은 점대칭 도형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무게중심을 갖는 거지. 예를 들면 정육각형을 봐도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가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 또한 같겠지. 어떤 선을 그어도 다 이렇게 길이가 같게 돼. 따라서 얘는 점대칭 도형이고 결국 이 가운데의 중심이 무게중심이 될 수 있는 거야. 따라서 두 번째 문제도 틀린 말이었어. 그럼 이제 세 번째 문제를 볼 건데, 무리수와 무리수를 합하면 영이 아닌 유리수가 될 수 있다. 그때 선생님이 예시로 들어준 게 파이와 마이너스 파이를 더해서 영이 될 수 있다 그랬지. 근데 영이 아닌 거니까 안 되겠냐고? 그렇지 않아. 그냥 파이 더하기 일도 하나의 무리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숫자와 마이너스 파이가 더해지면은 두 무리수의 합은 일이라는 영이 아닌 유리수가 나올 수 있지. 그럼 파이 더하기 일이 식이 아니냐고 물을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과정 때 루트 삼 더하기 일, 루트 이 빼기 일 이런 숫자를 배우는데 여기선 더 이상 계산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이 숫자도 하나의 무리수라고 배웠지. 즉 따라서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무리수를 더해주면 이 두 수를 더했을 때 일이라는 유리수가 나올 수 있는 거야. 따라서 세 번째도 틀린 거지. 그럼 마지막으로 정삼각형의 넓이는 무리수가 될 수 없다. 그때 선생님이 이게 A면 넓이의 공식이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라고 하면서 여기서 A가 루트 삼이든 뭐 이런 예시를 들어주면서 항상 넓이는 무리수가 된다고 했었지. 하지만 이 넓이가 유리수가 될 수도 있어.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 사분의 삼이 돼야 된다고 해보자. 그러면 그때 A는 뭐가 되면 될까? 자, 양변에 사를 곱하고 이렇게 곱함, 나눠주면, 루트 삼을 나눠주면 결국 에이제곱은 루트 삼이 돼. 그럼 이런 A가 존재하지 않는다? 아니지. 존재할 수 없을 수 없지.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걸 고등학교 때 이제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 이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도 쓸 수 있기 때문에 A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사분의 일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걸 고등학교 가면은 이제 삼의 네 제곱근이라고 배우지. 즉 다시 말해서 이번에 사실 맞는 건 하나도 없었던 거야. 즉 답은 영 개였던 거지. 지난번에 정답은 여기까지야. 과연 몇 명이나 이걸 다 맞춰줬을까? 이걸 맞춘 사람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그러면 이어서 오늘의 문제를 들어가 보자.